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아멘.
바울 서신을 읽어보면 사도는 성도의 삶을 제물로 표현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자기 자신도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아멘.
예배니라.
예, 너희 몸이 산 제물이다. 제물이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도 보면 내가 전제와 같이 벌써 다 부어졌다. 포도주를 부어 제물 위에 부어 드리는 제사지요. 그러니까 내가 전제와 같이 한 방울도 남김없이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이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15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하나님 드린다, 제물이죠. 특별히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이 표현에서 그림이 그려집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제단, 그 제단 위에 제물을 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이죠. 즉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려라. 너희가 제물이다. 디모데야, 너는 제물이다. 잊지 말아라. 자, 제물이란 관점으로 오늘의 본문을 보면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게, 그러면 제물은 아무 것이나 제물이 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 제물이라도 드리면 그냥 기쁘다고 낼름 받으실까 하는 부분입니다. 이번 주일이 종려 주일이지요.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며 백성들이 호산나 하며 예수님을 환영했던 그날을 기념하는 종려 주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월요일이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셨던, 어쩌면 예수님의 생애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진노하시는 모습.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왜 주님께서는 그렇게 진노하셨을까요? 채찍을 만들어 장사치들을 내어 쫓으실 정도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 장난질을 쳤다는 겁니다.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제물은 깨끗해야 되고, 제물은 정성이 있어야 되고, 제물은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상처 입은 제물, 병든 제물, 그런 것들을 더 비싸게 사용되는 어떤 이 이익관계의 형성, 결국은 그 일을 누가 합니까? 예루살렘 성전의 권력자들, 지도층들이 이익을 위하여 하늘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장난질을 쳤던 일입니다. 제물은 아무 것이나 될 수 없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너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라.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
요 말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King James Version 이 편으로 보면 Approved workmen are not asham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 각 단어의 첫 자를 따면 어와나라는 말이 됩니다. 어와나. 우리나라에서도 미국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말씀 훈련시키는 신앙 훈련 프로그램인데 특별히 게임이나 운동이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고, 우리도 코로나19 이전에 토요하자에서 어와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아이들을 함께 했었습니다. 그 어와나라는 프로그램이 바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 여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드려지려면 이 제물은 부끄러울 것이 없어야 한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은 착하고 바르고 봉사 열심히 하고, 오늘 성경은 그거는 손발이고 머리와 몸의 중심은 무엇이냐? 부끄러울 것이 없으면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한다는 거죠. 말씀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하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서 있어야 부끄러울 것 없는 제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는 디모데 전후서에서 계속 진리의 말씀, 성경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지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그래서 이 성경으로 훈련해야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해지고 선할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된다.
유익하니.
그게 3장 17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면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이 되고 온전한 것도 부끄러움 없는 모습이 되는데 그 근본은 뭐다? 말씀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 위에 서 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교회 내에서 악성 종양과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주로 하기를 좋아하는 게 뭐예요? 논쟁이지요.
여러분, 합리와 과학으로 이성을 가지고 신앙을 이야기하면 논쟁에서 이기기가 심히 어렵습니다. 왜? 이성과 과학은 논리가 맞잖아요. 우리는 비논리가 아니라 초논리죠. 논리를 초월하는 게 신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말다툼을 한다. 14절에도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어떤 말다툼을 합니까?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사람들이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이미 끝났다. 여러분, 이걸 갖고 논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맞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지. 우리가 봤지. 근데 이후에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 순교했는데 부활한 거 본 적 있어? 뭐라고 얘기할 겁니까? 믿음의 영역을 과학과 이성으로 판단하고 말다툼 해봤자 이것은 싸움밖에 안 되고 결국은 그 말이 악성 종양이 퍼져나가는 것처럼 퍼져나간다. 우리의 몸이 악성 종양이 번지면, 암이 번지면 상처 입고 병들죠. 이 상처 입고 병들은 것을 어떻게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이단에 넘어간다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몸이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야 하는데 악성 종양에 우리가 걸린 것과 똑같거든요. 이미 그 몸은 상처를 입었어요. 그 몸은 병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수 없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는 첫 번째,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인정돼야 한다. 그게 제물이다. 두 번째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제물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힘쓰라라고 얘기합니다. 힘쓰라는 말은 뭐예요? 매일매일 자라야 된다. 매일매일 노력해야 된다. 매일매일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를 제물로 드리도록 노력하고 땀 흘려서 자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위에 든든히 서고 말씀으로 분별하고 말씀이 나를 이끌도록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라는 거지요.
말씀은요, 여러분, 처음에는 내가 말씀을 읽습니다. 내가 말씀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이 지나면 말씀이 나를 이끌어갑니다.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새벽마다 제가 찬양한 다음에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한다는 이 고백이 정말 그렇습니다. 시편 119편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다, 내 길의 빛이다. 이게 뭐예요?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말씀을 먹으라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우리가 밥을 먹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우리를 살게 하는 게, 우리에게 힘을 줘서 일어나게 하는 게 밥이고 음식이에요. 말씀, 처음에는 내가 그 말씀을 먹어요. 내가 읽어요. 내가 분별하려고 노력해요. 어느 순간이 지나면 마치 음식이 에너지가 돼서 우리를 생명을 유지하고 힘을 줘서 일어나게 하는 것처럼 말씀이 어느 순간 우리를 이끌어 가거든요. 매일매일 말씀 위에 굳게 서고 제물로 하나님께 날마다 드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물 된다는 것은 첫 번째는 뭐예요? 부끄러움 없이 인정된 일꾼이 되어라. 두 번째로는 뭐예요? 날마다 말씀으로 성장해라. 이게 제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제물됨을 기뻐하셔야 돼요. 제물은 아무나 되나요? 하나님이 아무 제물이나 받으시나요? 하나님의 제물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쁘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나라가 건국되면서 이제 점점 선진국이 되고 바른 시민사회를 만들어 가는데, 우리가 이제까지 하면서 잘못된 것을 바꿔야 할 큰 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모든 역대 정권이 다 이 부분을 잘못한 것인데, 하나는 병역 국방의 의무, 이것을 생각을 바꿔줘야 돼요. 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병역은, 국방의 의무는 신성하고 명예로운 것이고, 그러면 명예로운 일이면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은 군대 가야지요. 명예잖아요. 근데 명예로운 일이라고 하면서 나라를 위해 금메달을 딴 명예로운 사람들에게 병역을 면제시켜줘요. 이건 모순이잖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병역이 불명예스러운 일이니까, 벌칙과 같은 일이니까 너는 제외시켜줄게. 그래서 병역 면제만 된다 그러면 다 덤벼드는 거예요. 이 의식을 바꿔줘야지요. 충분히 지혜가 있거든요. 물론 이것은 이전에 수많은 정권이 병역을 징계의 수단처럼 반정부 시위를 한 젊은이들을 무조건 군대로 보내서 군대에서 고생을 하게 만들고 이와 같은 안 좋은 일들이 있었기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진 것이지만 이게 우리의 인식을 지금 잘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요 병역에 대한 생각을 바꿔주는 것. 또 하나가 세금이라는 거죠. 여러분, 세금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은 내 돈 뺏기는 거라서 기분은 안 좋은 것 같지만 사실 세금으로 이 나라가 살아가는 거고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에게 복지가 행해지는 거니까 세금을 내는 것은 기쁜 일, 좋은 일, 자랑스러운 일이 되어야 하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세금이 징계의 수단처럼 사용되잖아요. 정권에 잘못 보이면 기업의 세무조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누구나 이 세금에 관해서는 제대로 내는 게 바보다라는 인식을, 세금을 내는 것이 멍청한 짓이다라는 인식을 끊임없이 심어왔던 거죠. 세금이 투명하게 사용되고 제대로 지혜롭게 사용되고 모두가 세금의 혜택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 북구의 나라들처럼. 그러면 세금이 자랑스럽고 즐겁게 낼 일이 되는데 정권들마다 세금을 칼로 썼단 말이에요. 이걸 바꿔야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제물됨. 우리의 몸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물 대신 우리가 물질을 드리는 거죠. 헌금.
그게 제물됨이지요. 그런데 마치 병역이나 세금처럼 헌금을 드리는 것을 이야기하면 부담스러워해요. 지금도 다 얼굴이 굳으셨잖아요. 헌금 얘기만 나오면 얼굴이 딱 굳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제물됨을 기뻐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할 수 있는 것이 기쁨이고 드릴 수 있는 것이 감사한 일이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드리고 싶은 것이 이게 성도의 자세인데 어느 순간부터 이것도 교회의 책임들이 있겠죠. 헌금이 제대로 사용되지 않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고 헌금을 어떤 축복에 대한 뭐 이 축복을 받기 위한 수단처럼 사용했던 이 교회의 잘못된 부분들이 있지만 이게 얼마나 기쁘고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이 생각도 정상화시켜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거룩한 산제물로 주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제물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거룩한 산제물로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30일 사순절 새벽기도회 23일째 아침입니다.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기도의 제목들, 새벽마다 부르짖었던 제목들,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게 하여 주셔서 이 새벽이 응답의 새벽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장애인부 성도 한 분의 부인과 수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심장이 좋지 않기에 그 수술의 순간에 염려가 있습니다.
수술하는 의사의 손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주의 능력의 손으로 그 심장을 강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온전히 깨끗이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